Tra yeah, okay, frontline. Defense tanker. Wow. Okay, guys, front line. Workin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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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i n g walking, w a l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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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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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walking, walking, w a l k w a l k w a l k w a l k walking, w a walking, w a South in course guys, okay? South in course careful. And then we talk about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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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Uh, defense. Uh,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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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Walk, work, walk. Ja, east gate, smashy, ready, five escalator. Contracting. Everyone, East deep, five, four, three, two, DB, DB. Okay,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pull back, pull pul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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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ll back. enemy 턴! u e m y t u e m y e m y e e 스스 more engage soon everyone f r e d 풀백! r fredder fredder f r e d d e 자네 배마 일단 다 오스트텍 오프론트자컴 사우스 컴 사우스 오픈 더초기야컴 사우스 형 리셋 리짠 마이 파리 샬롯5 5 4 2 1 나이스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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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풀백 위돈 니드 스매시 게이트 가이드 오케이 풀백 풀백 에브리안 스매시 게이트5 4 3 2 1 포션 2개 더 포션 2개 더프션트라더 포션 2개 더 포션 2개 더 포션 2개 더 포션 2 프론트라인! 풀백풀백풀백! 온다온다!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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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스택 웨스트 가이즈! 베리 댄젤러스! 동고 노스사이드! 동고 노스사이드! 컴 사우스! 유지 사우스! 마이파리 샬로바이5 3, 2, 1! 나이스! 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 프론트라인 1몰! 풀백풀... 아이고... 자, 스패드 사우스사이드 가이 스패드 사우스! 에브리언 샬로우! 킬더탱! 바이5 3, 2, 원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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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파이 레디 마이파이 레디 레제 마이팔이 4시 2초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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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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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come s o u 시 h e a s t o k a 오시 오시 s Ocean, Oshioshi. They a 스 e very not r e s 따라 나 e a 따라 o m e s 요안 따라 e a s t Antanaojo. Majority. Turn around. Majority. To be careful. 스 o d e p e n 스 i n g here. i 탱 n Careful over the wall, don't, don't care. Over the wall, o r e e n o o v e r t h e Wait, wait, wait. r e p a r e p r e p a 스 e prepare, p 이 e p a r e prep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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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r 노스 a r e p 스 e p a r e p r 스 p a r 이 p 스돈스테스스 오, 3 2 1 온다. 나네 있던. 딜레이 프론트 라인. 풀 스패드. 프론트 힐안 어. 주면 프론트 못서 있습니다. 나도한 발레스 하나 오스트사왔어 오케이, 취있나 네, 있어요. 한번 쓰가 오는 게 기대. 기다려 봐 봐. 가이즈 케어풀 캐어풀케어어어동고 프론트 동고 프론트 동고 프론트 동고 프론트 형 리셋 방금 쫄아서 썼어요 잘했어 알수동동고 nice. 프론트 동고 프론트 마이 파리 스매시 게이트 찰로 오빠 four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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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프트 반 차징 리프트 반 차징 리프트 에나미 리프트 반 차징 캐어풀컴사우스컴사우스컴사우스 컴싸우스 <laughs> 에브리언 스매시 게이트 5 i 3 e 1나이 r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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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카운트 온다 카운터 레디 주디 깔았어요 n i c 나온다. 탱커 스매싱했대. 탱커 스매싱. 에브리언 스매싱했대. 에브리언 스매싱했대. 에브리언 스매싱했대. 에브리언 스매싱했대. 에브리언 스매싱했대. 에브리언 스매싱했대. 포티베스트, 베스트베스트베스트 에브리언 웨스트 팀 워킹, 워킹, 워킹. 파, 포, 쓰리, 투, 티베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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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트 뭐야? 왜안 들어가죠? 아 씨발. 렛 걸린다. 렛 걸린다. 렛 걸린다. 아웃, 아웃, 아웃. 아웃엔 스텝아라이즈 퍼스트 탱커 누안한테려 웨이까지. 웨이. 에브리언 스매시2이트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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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높이2높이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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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다2 2 2 2 2 2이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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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마우스 세 업! 태권 어, 네, 배틀마우스 스텝. 세 업! 에브리언 스매치 에이트 네. 샬로우 5 4 3 2 1 10발 대박이 되고 나이스 돌지가 않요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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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힐좀 되나요 역시 양아탄 캐나 힐 오케이 나이스 마이 파리 샬롯 5, 4, 3, 2, 1. 생각 파리 원 1번 샬롯 5, 4, 3, 2, 1. 나를 1 0지100% 20번 있어. 너무 좋아요. 100, 100, 100, 100, 100, 1 우리 탱커 가르션 어때요? 마이 파리 스매시 게이트 2이 20, 2 1 세컨파디 워머샬로 바이. 오, 3 2 1. 프론트 라인 풀지베스풀지베스 프론트 라인. 풀지베스 프론트 라인. 풀지베스 프론트 라인. 테이크 테이크 스프레드. 스프레드가 이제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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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포션에 푸시. 포션에 푸시. 포션에 푸시. 포션에 푸시. 포션에 푸시. 포션에푸포션에푸 에블리언. 오더 저너 더 딥. 노스. 바이. 4 3 2. 노스. 딥딥딥딥딥딥 딥. 오 마이 갓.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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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주디 딜레이, 에나미 에나미 아웃 풀 딜레이 프론트라인 풀 스프레드가 이제 풀 스프레드 풀높이어 높이, 어높이어높이어 푸시 푸시 캐슬 높이어노스 n 높이, e o 높이. 워킹, 워킹 노스 h 스트에스리 y 노스 s 스트 디, 워킹, 워킹, 워킹. 파이브. o nopeo, w a l k i 더 g walking n o 풀백 프론트라인, 풀백 프론트라인. 풀 백, 풀 백, 풀백풀 t h w e s 풀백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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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 형이 백풀나 형한테 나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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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4 3 2 1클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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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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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오케이죠 루틴 하나 봅자 봐 지금 한번 네. 시 s w i m 시계 로 바이. 4 e 2 1. u r t e 간간 세컨팔리 카운터 레디 카운터 레디 에브리언 카운터 5, 4, v 4 1콜좀 받아주세요 미안해요 그냥 카운터만 쳐봐요 알겠죠? e v e r y o we hold my nickname or we go we go counter, just c n t 안다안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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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hold. 게임이렉걸려서 은행이 안열리는데어떡 하냐 이거 아 생겼어 still f 야야야야 야. 홀드스 컨트롤 홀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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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wake up, hit the gate, Shibar. Everyone, everyone up. Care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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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ful. <laughs> <laughs> Yo, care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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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ful. In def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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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d defense. Is it safe oh, to log oh, in for me Nike? Bro, everyone's lagging. Everyone's reconnecting. You can try. I mean you're in the in you're in the so it's good. Everyone's lagging. Bye. My... Fire condition put. Ballista, can you go west side? Ballista, go west, go west. Balista, go west. Ballista, all go west side. Go west side. Don't don't so Energy shaper. Energy shaper. What's for energy shaper? Oh, just? The energy shaper is gonna die. Shaper, balista. Focus there, ballista, please. Okay, Embers, you guys can cover south west gate. 야야야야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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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얘네 원거리 보다 웨스트 성벽에 있는 것 같아 아메웨스 성벽 아, 뒤 맥... 노스에 맥... 있는 건 글래셜밖에 없다 오케이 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탱커스텝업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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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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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온 워킹 워킹 에브리온 워킹 포션에 워킹 포션에 워킹 에버리온 웨스트 D 5 4 3 2 four three two 조심해 오케이 풀푸시 풀푸시 넣어 풀푸시 넣어 나이스 풀푸시 넣어 풀푸시 넣어 push north on that side! on the west, inside brool careful nose to over the inside broad. Broad. inside broad. Careful, inside brool inside brool inside brool go inside broad, inside, in, inside, inside brool mm. careful, careful side, side. Ca careful side careful, side everybody look west Abraham look, west. look west. South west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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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guys! turning north! Shallow! bye 4 3 two, north. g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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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사우스웨스트 견적지 몇이에요? 엠보스 커밍 아니다. 콜리션 웨어 형네 사라 동보 돈스택 사우스 이스트기. 여가야지. 예. 캐어풀캐어풀 에나미턴슨 캐어풀 에나미턴슨 캐어풀 인사이트 케이블리 가야지. 인사이트 케이타블리여. 케어풀노스딜레이 탱커 노스로더가 있어. 탱커 노스에 yeah, 아무도 없어. 아 ah, 있네. 오케이. 인사이트 케이타블리 인사이트 케이타블리 가야지. 상벽에 도마뱀 새끼들 나이스 조심사진이 엄청 락이네요 오케이 조 레인지밤 스쿼드 오케이 프론트 탱커 힐좀 주세요 프론트 탱커 힐좀더필요해 뛰쳐나왔어요 시 아니죠? 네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쪽에 좀좀 있어요 아 N.M.H. N.M.H. 자리문몇 프로야 지금 이 문? 나 아, 망치가 없다 미안하다. 네네 노스이스트 언덕이 정령하려고 슬슬 나오. 네. 문몇 프로예요? 문두드리 탱크 아무도 없어 이거 지금? 음. 아무도 안 두드리는 템스야 어, 노스 샬로 파이 포 쓰리 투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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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레이 프론트라인 풀백. 백 커머. 실버로 아 실버 봤어요. 실버니 뭐해 왜거기 있어. 아. 무, 아니 씨발 탱커 망치 아무도 안들고 왔어요. 대답을 해디0 0퍼에요 아웃 아웃 에버리아 나웃 에이 씨발 아웃, 아웃 아웃. 야 위도네 프레머.

오케이 가이, 유 y s you have potion, potion drinking and push, push inside it. Enemy consume? Enemy 이 o n s u m e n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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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g i n g walking, i n g i walking, i n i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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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웃, 아웃, 아웃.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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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들 나와요. 온다. 에브리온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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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에브리온 디펜스 키로 노스 노스 팀 워킹 파이, 포, 쓰이, 투, 팀 노스 팀 노스 팀 노스 팀 노스 팀 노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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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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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이제 사우스 집에 사우스 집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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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위고캔슬 사우스고. 간백 간백 간백. 쓰 있는 거 메일스 구급십레벨이에요. 네. 잘. 초크 초크 초크. 초코 프론트 라인 디펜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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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웃 아웃 아웃 u 신발, 차, 신발 나왔어? 에브리언 샬 t out, out, 풀백, 풀풀풀풀풀 풀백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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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어 t out, out, o u 들 out, out, o 네. 웨스트 다웨스턴다웨스턴다 웨스트 다 웨스트 스스트온요컴스트스트싸우스트싸우스트 온다 스트싸우스트싸우스트싸우스트싸우스트싸우스트웨스웨스 웨스트 에다 웨스트 온다 웨스트 온다 스스스트 온다 웨스트 온스트 온다 지금 스웃만 우리 쪽 와있고 대부분, 에스티, 홀린, 쥐니. 가 중이에요. 만나만 가만. e v e r 홀딩중이에요 l k 스 n g 스 a l 스에브리 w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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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g w a l 풀백, 풀백. walking, 풀백풀백 i n g w a l k i 는거 조심 저.. k i n g w 사우스. i n g w a l k 우스 g 스 a l k i n g w a l k 스 If you kill out, go Glen If you get killed out, go Glen My party, smash gate, kill the tank Bye. 4, 3, 2, All right, 1 10, yeah. Second the gate, one more shot low 2, defense yeah, yeah, together Defense together 마이 파리 스매시 쇼크스. 웨이트, 웨이트, 이 파리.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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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 있나 우리 지금 이 파티? 에브리언 보스 헤드 디피케이. 워킹 워킹 워킹. 워킹 워킹 파. 4 3 2. I'm 우리 CSD m s t e r I'm s 런런 오피스 the CSD master. I'm seeing the 이 오픈 더 g t h s d 이 a 오 t e r I'm seeing t h 이 c s g 아, 버나 n 오케이 나 t 예에 a y n 노스 오버 더 y 바 a four, three, two, one. e 나요 저희는 n e k n o 오 s t h 레디 5, 4, 3, 2, 1. 노 o 노 o n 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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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리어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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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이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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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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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o, 컴백 컴백 컴백컴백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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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빠지다빠지다빠지다 아웃 아웃 p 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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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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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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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u 로 out, out, o u 탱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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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t 디 u t out, out, 빠지다 빠지다 빠지다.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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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지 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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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고 t out, o 먼저, 먼저 coming, 먼저 coming, coming. 에브리 인사이드 킷다 에브리언 스매시 게이트 살로바. four, t h r 킬다 텡, 킬다 텡, 킬다 텡, 킬다 텡, 킬다 풀백, 풀백, 풀백. 아, 전에 탱탱다 죽였어, 씨발. 풀백, 풀백. 돈스택 브리지가이즈, 베리 데저러스 NMA 레인지밤스커터 여기 봐, 나트 샷. 얘네 넘어서 대기 중. 캐치 도스웨스트캔커 동고 초까지컴 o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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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아이 o m e come, c o m 아 come, rest, come, ah, come, c o o m o m o m e come, c e <laughs> 음식 없는 분 지금 가서 음식 가져오세요. 나이터워커 take my load in Terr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포션, 깊다 포션, 깊다 포션. If you any, have many root bank, 우리었어요. 네, 네. Come inside, Terry guys. This one. Terry, any two screen? Inside, Teper. Terry. Teper. come inside, come inside guys. Don't. <laughs> 버틀러님, 뒤로 와서요. 죄송한데 저한테 방식 좀 주세요. 죄송해요. Any screen, Pepper. Don't stay <laughs> outside. 에브리아 노스 오버돌 킬더탱 바이 포쓰 1. 1원1다 말레이 보딩 나한번 난 여발 뭐, 더로 아니 뭐 그냥 베이무스 두개 씨발 그냥 7인데 <목소리> 뭐라 제니 님 뭐하는 거기서 야저 구해 씨발 오케이 노노노노노 뭐래? 뭐라고 했어 못 들었어. 스티모님, 잠시만 돌아와있게. 내가 한번 깔았어. 이 오케이, 슬로우 로우 슬로우. We d o n 오케이, we d o 나분 단단 따오기기. 한 번. 에브리언 노스 오버돌 틸드 탱바5 4 3 2 1아이한번감도클로클로한번주면 예, 아. 지금 빼는 거 같아요 얘를 더 가래로 좀 내려왔어 네? they going out? 여기서 하기 싫나봐요 맞죠? Maybe bait? maybe? 어.